금융권을 희망하거나 은행에 취업하고 싶다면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은행FP 자산관리사 자격증. 많은 분들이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. 오늘 시대책에서는 2023-2024 은행FP 자산관리사 최신 출제 동향 100문항 더하기 모의고사 3회분 더하기 특별부록 1, 2부 세트 PASSCODE 교재를 소개합니다. 이 책은 1부와 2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시험의 기출분석을 반영한 최신 출제 동향 100문항으로 최근 시험의 출제 유형 및 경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모의고사 3회분의 최신 유형, 빈출 유형 문제로 출제 포인트와 출제 경향을 알 수 있고 문제별 빈출도 표시를 통해 학습의 중요도를 확인하고 강약 조절이 가능합니다. 상세하고 꼼꼼한 해설과 핵심 개념 정리로 중요 이론 정리 및 약점 보완을 할 수 있습니다. Final Check OX 퀴즈와 괄호넣기를 제공해 전범위 요약 및 정리가 가능하고 시험에 자주 출제된 빈출 내용을 완벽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. 회차별 OMR 답안지를 수록해 실제 시험처럼 실전 연습이 가능합니다. 도서 구매 시 은행FP 자산관리사 1부, 2부 무료 동영상 강의를 제공합니다. 은행FP 자산관리사 자격증 시험을 단기간에 준비해보세요.